아멘. 어, 민수기 이십오 장을 끝으로 이제 출애굽 그 일 세대들의 그 이야기는 이제 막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인 이 이십육 장부터는요, 이 출애굽 이 세대에 대한 이야기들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어, 민수기서는 크게 이제 일 장과 오늘 말씀 이십육 장에서 총 두 번에 걸친 이 인구조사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 이십육 장의 말씀은 이 출애굽 이 세대들에 대한 인구조사고, 일 장에서는 이 출애굽 일 세대들에 대한 인구조사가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일 차 인구조사가 있었을 때에는 그 모세를 아론이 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이 차 인구조사에는 모세를 돕는 자가 이제 그 아론의 아들인 엘르아살 제사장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은요, 그 아론에서 엘르아살로 어, 세대 교체가 확실하게 이루어졌음을 보여주고, 또한 아론과 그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신실하게 이행되었다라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자신이 하신 말씀 그리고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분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에게 가나안 땅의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 축복의 약속을요, 이스라엘은 끊임없는 불순종으로 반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불순종과 하나님을 향한 반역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이 축복은 수도 없는 많은 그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의 은혜의 성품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신실하게 끝까지 이끌어 나가시고 사십 년의 광야 생활 가운데서도 그들을 끝까지 인도하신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출애굽 일 세대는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약속의 축복, 가나안 땅의 축복을 경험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이 다음 세대, 출애굽 이 세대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인구조사도 이런 맥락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어떻게 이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행하고 계셨는지가 잘 나타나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사실 이 번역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히브리어 문구의 순서를요, 이제 바꾸어 번역했기 때문에 좀 그 의미가 좀 바르게 전달되지 못했습니다. 이게 더 정확한 번역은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스무 살이 넘은 장정의 수를 세었다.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다음과 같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다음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한 후에 이제 오 절부터는 그들의 인구조사가 이루어지는 것들을 이제 통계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지나면서 출애굽 일 세대는 모두 다 죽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 약속의 축복을 누리지를 못했죠. 왜냐하면 늘 하나님 앞에 끊임없는 불순종과 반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일 절에도 보면요, 이 염병 후에라는 표현으로 어떻게 보면 이 표현이 그 출애굽 일 세대의 그 상황, 그들의 삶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브올에서 우상숭배와 그 음란함이라는 죄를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고, 그래서 이만 사천 명이라는 이 큰 숫자가 죽은 후에 그 전염병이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 약속을 이행하지 않으셔도, 그들을 향해 그 약속의 말씀을 이제 끊으셔도 딱히 그들은 할 말이 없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끊임없는 죄를 범했습니다. 어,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출애굽 이 세대의 인구조사를 통해서 그들이 왕성한 이스라엘 공동체를 여전히 그 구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또 불순종으로 인해 이스라엘을, 어, 이스라엘은 불순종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거부했지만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들을 인도하시고 새로운 세대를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이 이행되고 있음을, 그러니까 그들은 여전히 아름다운 공동체를 유지하고 있고 하나님이 그 말씀을 이행하기 위해 그들을 끝까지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십 년의 세월 동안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이끄셨고 그들을 모든 위협으로부터 건지시고 구해주셨습니다. 그들의 공동체가 여전히 건재했음을 오늘 바로 이 차 인구조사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일 차 인구조사 때에 비해 약 천 명이라는 인원이 줄기는 했지만 이스라엘은 악해도 하나님은 이 약속의 축복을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것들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그 하나님 앞에 반역한 출애굽 일 세대를 보면서 좀 마음이 아프기도 하며 많은 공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많은 축복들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어, 너무나도 많은 축복이 성경 안에 담겨 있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의 성품들이 잘 녹아져 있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그 축복의 많은 말씀들을 온전히 누리지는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단순하게 생각하고 믿고 나아가기만 한다면 그 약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고 우리는 그렇게 알고 배우고 있는데, 우리의 너무나도 많은 생각과 세상의 가치관들, 그리고 버리지 못하는 것들이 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들을 너무나도 많이 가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기 위해 안달이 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의 삶을 하나님이 얼마나 많이 축복해 주기를 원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를 얼마나 그 은혜의 삶 가운데 인도해 주기를 원하시는지 이미 성경의 많은 부분과 여러 저자들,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충분히 그 마음을 잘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성경을 보면서 많은 위로를 받기도 하고 때론 하나님의 성품과 인도하심에 따라서 우리가 많은 위로를 받기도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은 복과 너무나도 많은 은혜의 약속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어, 저는 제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믿으며 너무나도 좋은 사실 중에 하나는 어, 세상은 흔히 말하는 축복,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과 유익, 축복은요, 극히 일부분의 사람들만 누리는 어떻게 보면 한정된 축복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은 믿고 나아가는 자들 누구에게나 어느 사람에게나 허락된 축복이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의 축복과 세상의 축복을 조금 비교, 어, 비교해서 본다면 세상에 추구하고 우리를 유혹하는 성공은 어, 모두가 누릴 수도 없고 쉽게 누릴 수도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세상에 주어지는 축복은 그 안에서는 이면에 보면요, 너무나도 많은 수많은 경쟁이 치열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 성공을 얻기 위해, 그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악한 마음을 품고 상대를 짓밟아야 되고 어떻게든 경쟁에 이겨야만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 한편으로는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또 주겠다고 약속한 축복입니다. 어, 저는 다음 세대들 아이들을 보면서 너무 안타까운 점은요, 이런 치열한 경쟁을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배우고 있다는 것이죠. 인성과 도덕과 또 여러 가지 가르침을 배워야 될 그 어린 아이들이 교실에서부터 치열한 경쟁을 배우며 살아가고 그들이 그 어린 나이부터 이것들을 경험하고 나아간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찌들어 갈수록, 세상을 더욱더 알아갈수록, 또 세상에 더욱더 많은 시간을 보낼수록 사람은 더욱더 악해져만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에 특별히 더 많이 노출된 사람일수록 마음은 더 강팍해져 갑니다. 어, 우리도 나이가 들수록 어, 보면 마음이 더 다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순수함도 점점 잃어가고 또 악해져 가는 자신의 모습을 아마 볼 때가 있을 겁니다. 이것이 세상에 추구하는 화려한 성공이라는 이면에 담겨있는 악함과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축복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치열하게 살아가면서도 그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쉼과 그 축복의 말씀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한 구절만 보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치열하게 살아가며 이 경쟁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을 부르시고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배울 때 우리의 마음이 쉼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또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은 자신의 멍에는 어떤 멍에냐? 내 멍에는 지기 쉽고 가볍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가치관에서 그 치열한 경쟁 가운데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이게 진짜 축복이 아니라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가벼운 짐을 가진 축복이 있다, 이게 세상의 진짜 축복이다 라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세상의 치열한 경쟁 가운데 다른 사람을 밟아야만 성공하는 그런 삶에서, 그런 악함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해주시고 어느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진짜 축복, 그 은혜를 우리에게 짊어지기를 원하셨던 것이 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축복은 어느 누구든 누릴 수 있습니다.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다른 사람을 꼭 이겨야만 쟁취하는 축복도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릴 때에도 하나님 그 축복을 우리 가운데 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능력이 이상의 것을 요구하지도 않으십니다. 세상은 절대 알 수도 없는, 그리고 경험할 수도 없는 그 크고 놀라운 은혜의 감격, 어, 찬송가사의 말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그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 기쁨과 감격을 믿는 누구에게나 주어진다라고 이미 수많은 글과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반드시 책임져 주시겠다고 이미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그리스도인들의 특권이며 축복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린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출애굽 일 세대도 하나님의 부르심과 축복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의 땅을 허락받았지만 안타깝게도 그들은 이 가나안 땅의 약속의 축복을 온전히 누리지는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불순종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약속을 끝까지 이행하기를 원하셨지만 안타깝게도 그들에게 모든 것이 허락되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약속을 이행하지 않으셨거나 하나님이 변심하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신실하게 이끄셨지만 단지 불순종한 출애굽 일 세대가 아니라 그 이후에 출애굽 이 세대를 통해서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똑같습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은 이미 너무나도 많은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약속을 주셨고 또 생각만 해도 기쁘고 우리가 읽기만 해도 마음의 위로가 되는 너무나도 그런 은혜의 말씀들이, 하나님의 약속들이 이미 성경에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축복은요, 순종하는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축복의 약속을 언제든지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단 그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면 크게 두 분류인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기쁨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아는 자들이 더 순종하며 그것을 맛보기도 하지만 그 약속의 축복과 세상의 가치관의 이치가 날마다 경쟁하며 부딪히고 삶에서 갈등할 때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축복이 우리에게 오히려 더 족쇄가 되고 괴로움이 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마다 우리가 느껴지는 게 뭐겠습니까? 불순종할 때마다 더 하나님의 말씀이 축복이 아니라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이 족쇄가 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만 만족하고 지낼 때가 있습니다. 축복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약속을 보면서 그 순간은 너무나도 기뻐하고 또 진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감격이 있기는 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나의 인도자가 되시고 나의 보호자가 되신다고 하는데 진짜 하나님이 나의 인도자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는지, 진짜 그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는 분이시는지, 이 약속의 축복이 삶에서도 진짜 이루어지는지, 이 경험한 것을 나눌 이야기거리는 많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알고는 있지만 믿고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에 삶에서 경험되어지는 은혜는 때로는 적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말씀에 합당한 반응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축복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신실하게 이, 어, 이루어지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을 경험하며 불행하게 신앙생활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단 오직 믿는 자들에게만 허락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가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하는 자에게 그 삶의 축복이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은혜의 주님, 은혜의 약속이 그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이 실제로 역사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놀라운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그 간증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함으로 인해서 경험되어지고 삶의 증거가 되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풍성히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